자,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런 관계들이 성립할 때 2차식 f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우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1이 되고 알파 베타는 1이 된다. 이 식을 변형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알파 베타 서로 다른 문자가 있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알파는 베타는 1 마이너스 알파가 되지, 맞지? 마찬가지입니다. F 베타는 알파 대신에 1 마이너스 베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형태가 알파, 베타, 알파, 베타 틀은 고정이고, 맞지? 거기에다가 알파랑 베타가 들어간 상황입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풀 수가 있냐면 식을 더 표준화시키기 위해서 여기에서 알파, 그 다음 넘어오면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1은 0 방정식 형태로 이렇게 바꿔버리면, 자, 이렇게 되면 얘 둘을 보고 이제 일반화를 시킵니다. Fx 더하기 x 마이너스 1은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지, 맞지? 근이라는 것은 대입했을 때 0으로 만드는 게 근이잖아, 맞지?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반대로 이제 얘 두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리고 f1은 1이다. 자, 그러면 이제 fx 그 다음 더하기 x 마이너스 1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모르겠다. 그러면 여기에 알파, 여기에 베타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다. 그리고 나서 f1은 1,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. 그러면 1 대입하면 f1이 되고 그 다음 a에 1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 1 마이너스 베타. 자, 이렇게 가지 말고 답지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오히려 그냥 이렇게 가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있잖아. 여기에서 2차 방정식을 그냥 작성을 해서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, 맞지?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를 붙이고 들어가고 두 근의 곱은 이렇게 들어가고 어차피 똑같은 식이야. 식인데 얘보다 얘가 더 편해. 왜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베타를 알고 있기 때문에. 됐습니까? 그래서 여기를 a에 x 마이너스 그 다음 더하기 1 이렇게 적을 수가 있다. 그리고 나서 1을 대입하자. 이게 훨씬 더 편할 것 같다. 그럼 1 대입하면 a에 1, 1 대입하면 그냥 a가 되지, 맞지? 그래서 f1은 1, 그래서 a는 1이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fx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 여기 이제 a가 1이 됐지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되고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가 된다. 그러면 여기에서 2를 대입하게 되면 2 대입하면 4 빼기 4 더하기 2, 그래서 답은 2.